우리 링고 밥 먹는 모습. 얼굴을 찍어볼까요? 우리 링고 밥 먹는 모습. <laughs> 소리내서 밥 먹어요. 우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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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적. 맛있죠? 링고? 응? 우리 애기 맛있죠? 응? 우리 애기 눈이 안 보이네. <laughs> 맛있게 먹어. 이렇게 찍어볼까? 우리 애기. 어이구, 눈 보이네, 눈. 먹어. 네, 갈게. <laughs> 귀여워라. 우리 애기 밥 먹어. 우리 애기 예뻐라. 예쁘니. 예뻐라, 우리 애기. 맛있게 먹자. <laughs>